네, 안녕하십니까. 임성훈입니다. 어, 오늘은 어, 붓다의 깨달음, 음, 버리고 떠나기, 그리고 내려놓기라고 하는 두 차례에 걸친 이제 붓다의 깨달음에 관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붓다의 전기는 일대기는 저도 많이 읽었습니다만은 대단히 감동적이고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러나 이제 음, 뭐, 뭘 깨달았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구체적이지 않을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붓다가 깨달은 내용은 연기 그리고 무아 이런 것들은 비교적 그 되어 있지만, 그래도 깨달음의 맥락이라든지 그런 어떤 프레임에 대해서는 또 이해가 좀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해한 붓다의 깨달음의 특징은 한마디로 어, 버리고 버리기, 내려놓기 이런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붓다는 뭘 적극적으로 깨달은 게 아니고 이게 아니구나라고 이렇게 버림으로써 어, 궁극적인 평온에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붓다의 첫 번째 버리고 떠나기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이야기 전에 우리 인생의 일반적인 조건은 이런 거죠. 어, 딜레마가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바라잖아요. 살아있는 것은 모두 다 죽지 않기를 바라고 행복하기를 바라잖아요. 그 노력을 하죠. 애를 쓰죠. 그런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괴로운 것이죠. 성공을 하든 성공하면 해서 실패하면 더 쓰라리게 괴로운 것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괴롭지 않다면 뭔가를 찾아 나서는 구체적인 행동의 그 동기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예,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괴롭다라고 하는, 심지어는 좋은 것도 결국은 괴로워진다라고 하는 것을 어, 공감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막말로 머리 깎고 중이 될 게 아니면 현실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사람은 어, 타협을 합니다. 어, 이 행복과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이게 쉽게 떼지, 떼어지지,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하면 그 속의 과정이나 결과에서 괴로움도 맛봐야 된다. 그리고 그 괴로움을 어떻게 보면 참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지혜롭게 피해가기도 하고 그 속에서 이제 또 순간순간 또 성취감을 맛보고 막 그런 게 인생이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인정하면 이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괴로움을 근본적으로 몰아내겠다가 아니라 잘 관리해야 되겠다. solve가 아니라 이제 manage 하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어떤 양자 간의 그 행복 총량과 괴로움의 총량 간의 균형이라든지 할 수만 있다면 흑자 전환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동양에서 명상이라든지 뭐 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서양으로 들어갈 때에 어필하는 포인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에, 괴로움은 줄이고 행복은 증강시킬 수 있다. 예, 늘릴 수 있다. 라고 하는 아주 실용적인, 아주 어, 그런 그 민감한 부분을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엠비에스알이죠. 그러니까 어, Mindful Based Stress Reduction 혹은 어, 어, 이 Meditation Based Stress Reduction 이렇게 해서 명상을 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집중력이 좋아져서 업무 능률이 올라요. 성공과 행복의 가능성이 올라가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의 맥락은 뭐냐면 현대사회, 에, 성취나 획득이 행복이라고 규정되고 있는 현대사회에 를 이제 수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게임을 수용하고 그 게임에서 이제 더 시푸른 칼날을 갈기 위해서 나는 명상을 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로 빠져나가는 에너지를 명상으로 못 빠져나가게 해서 그 에너지를 가지고 집중, 집중적으로 일을 해서 성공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어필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구글이나 이런 데서 엠비에스알을 어, 사내 프로그램으로 도입을 했죠. 그 사내 프로그램으로 이런 걸 도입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회사를 더 강하게 만드느냐 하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지극히 기업가의 논리에 부합해야, 그걸 prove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엠비에스알은 정확하게 그런 이유로 어, 구글에서 채택을 한 것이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보면 힐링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힐링은 결국 어디 여행 가서 잘 먹고 잘 자고 뭐 좋은 경치를 보고 뭐 이제 good feeling을 이제 느-, 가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원래 이제 뭐 힐링은 그것보다 훨씬 더 심오한 어, 뜻이죠. 그 이 쪼개졌던 살이 다시 붙는 것. 그러니까 어, 내가 우주로부터 떨어져 나와 있다라고 하는 그 분리감을 극복하는 것이 이제 힐링의 깊은 뜻인데, <laughs> 그 뭐 거기까지는 우리가 관심이 없고, 어, 이제 힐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친 몸을 리프레시하는 게 이제 훨씬 더 어, 목적이 크죠. 거기다가 감각적 즐거움들, 쾌락까지는 아니지만 어, 좋은 걸 보고 좋은 걸 먹고 뭐 좋은 공기를 마시고 뭐 이런 것이죠. 그 복잡한 현실에서 잠시 떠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그냥 그 manage to 어찌어찌 이제 끌고 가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어느 순간 반전이 올 수 있는 거죠. 어떤 계기가 올 수 있죠. 결정적인 뭐 이슈가 터진다든지 사건이 생긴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어느 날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반전이 일어납니다. 뭐냐면 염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뭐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괴로움도 조금은 감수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까지 하면서 행복할 필요가 있어? 본질적인 회의가 되는 겁니다. 그게 염오거든요. 염이라고 하는 것은 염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진절머리가 나는 거죠. 아, 이런 게임을 내가 계속해야 돼? 라고 하는 의문이 이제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눈으로 보니까 막 행복을 위해서 애쓰는 것, 아둥바둥 하는 것, 이게 아, 이건 좀 아닌데 라고 싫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괴로움이 길을 찾게 하는 출발점이긴 하지만 결정적인 전환점은 염오라고 하는 감정이 생겨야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도를 향한, 진리를 향한 마음이 개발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붓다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붓다는 이제 뭐, 음, 부, 그 아버지가 이제 왕이니까 뭐 이 감각적 쾌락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붓다를 둘러싸서 붓다가 어, 세속의 뜻을 버리고 그 이 구도자의 길을 걷지 않을, 않도록, 걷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죠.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운명이든지 뭐든지 붓다는 그걸 보고 더 이제 에, 빨리 반전을 일으킵니다. 훨씬 더 어려서부터 야, 이건 아니다. 이걸로는 어, 생사라고 하는 데서 벗어날 수가 없다. 어, 우리는 언젠가는 늙고 병들고 죽을 것이다. 이게 큰 문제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붓다가 이제 경에 보면 어, 야반도주한 게 아니고 그냥 나는 그, 그 진리를 찾아 떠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어, 가족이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머리를 깎습니다. 그래서 이 염오라고 하는 반전이 이제 생긴 거죠, 붓다에게는. 근데 우리한테는 아직 안 생겼다. 그러면 우리한테는 크게 와닿지 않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여, 여전히 행복 또는 이 세상에서의 성취와 소유와 명예와 위치와 영향력과 이미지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웬만한 괴로움은 마, 마다하지 않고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붓다는 이거 아닌 것 같다라고 확실히 염오의 마음을 냅니다. 그래서 발심, 마음을 내어서, 그다음에 이제 그거는 마음이고 출가하는 몸이 이제 왕궁을 벗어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수행을 하고 궁극적으로 깨달음에 이르고, 깨달은 후에는 평생 동안 돌아가시기 전까지 사람을 가르치다가 이제 돌아가셨죠. 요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한 일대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깨달음이라고 저는 이제 이름하고 싶은데, 첫 번째 깨달음은 첫 번째 버림이었다. 버렸다. 뭘 버렸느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 이 행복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즐거운 것들에 대한 그 그것을 구하는 마음, 그것을 갈구하는 마음을 버렸다. 그것을 버리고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즐거움을 포기한 것이죠. 버린 거죠. 감각적, 주로 감각적 즐거움을 포기한 것이죠. 여기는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 젊음, 아, 젊음 좋잖아요. 정말 자기라는 태양 아래 해변가에 팍 그 근육을 자랑하면서 아, 인생이 좋지 않습니까? 젊음, 그 다음 건강, 그죠? 건강. 어, 젊고 건강한 사람은 뭐 세상에 뭐 무서울 게 뭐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소유하는 기쁨, 이것도 내 거고 저것도 내 거고, 그리고 온갖 이제 여러 가지 그 쓰고 달고, 그죠? 쉬고 짠 여러 가지 이제 그 경험들. 그 사람은 심심하면 못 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다 즐거움이죠. 예, 물론 그 안에 쓴맛도 있고 괴로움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은 굉장한 즐거움이죠. 인생 사는 맛이죠. 그런데 붓다는 음, 애 늙은이였는지 몰라도 젊어서 아, 이거 다 무상한데 언젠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젠가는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필멸이네, 반드시 그렇게 사라질 운명이네 라고 어, 생각하게 됩니다. 생각을 이상하게 했죠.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그것은 모두 괴로운 것이다 라고 어, 이 즐거움, 삶에서 우리가 즐거움이라고 말하는 모든 것은 괴로움이다 라고 이제 define을 하니까 염오의 마음이 생긴 거고, 그게 싫은 마음이 생기니까 버리고 떠나게 된 것이죠. 그 첫 번째 깨달음은 우리가 좋아하는, 추구하는 것이 사실은 그 거꾸로다. 이게 나쁜 거다. 좋은 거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의 깨달음입니다. 그 첫 번째 깨달음에서 첫 번째 버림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걸 버려야겠다. 아니니까. 아닌 것을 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출가를 했죠. 그때는 출가 사문이라고 하는 문화적 그 하나의 유행이 있으니까 출가를 해서 진리를 이제 추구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수행과 깨달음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깨달음은 이제 우리가 이제 보리수 아래서 새벽별을 보고 깨달았다고 하는데, 그 깨달음이 뭐냐? 그 깨달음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버린 겁니다. 뭘 버렸냐는 것을 조금 더 설명할 거고, 붓다가 그러니까 깨달음 난 두 번 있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추구하는 감각적 즐거움 이런 것들이 아니다라고 하고 아니라고 생각해서 버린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제 확실한 깨달음은 그럼, 그러면 뭐냐라고 했을 때 또한 버리는 형식으로, 버리는 형식으로 깨달음을 성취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뭔지 보겠습니다. 자, 수행을 열심히 해봤잖아요.
어, 정신을 잘 컨트롤하기도 해봤고 삼매에 들기도 했고 또 육 년 동안 고행을 해서, 어, 백가죽이 등가죽이 들러붙도록 처절한 고행도 해봤잖아요. 그것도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수행으로도, 극한의 수행으로도 해결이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탐진치라고 하는 것을 일으키는 그것이 욕망일 수도 있고요. 또 하여튼 마음의 어떤 불순한 찌꺼기를 정제하고 정제하고 정제해서 꽉 눌러놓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수행으로, 수행으로 안 되는 게 있는 거야. 이 찌꺼기를 본질적으로 제거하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어, 연금술, 그죠? 금을 만들 때에 이 원광석을 녹여서 금과 불순물을 이제 분리하는 것까지 녹이, 녹여서 분리하는 것까지는 성공했는데 이 불순물을 떼낼 수가 없어. 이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수행으로는 안 되겠는데 어째야 되지? 라고 이제 해서 나무 아래 앉아서 어, 자기만의 길을 간 거죠. 그 두 번째 버림은 이제 이런 겁니다. 이 찌꺼기, 어떻게도 버려지지 않는 이 찌꺼기는 왜 이렇게 된 거냐? 나는 지금 어, 알짜와 찌꺼기를 분리하고 찌꺼기를 버리고 알짜만 남기겠다 라고 내 마음속에서 분별하고 있기 때문이다. 분별, 이게 문제다 라고 하는데 시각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걸 지각하게 되면, 지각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알아차린다는 거죠. 어, 저기 사과다. 아, 저 발거스름하게 나무에 달려있는 게 사과다라고 지각하게 되면 저 사과에 대해서 우리는 해석을 하고, 그럼 그 사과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그리고 내가 저 사과를 따먹어야 되겠다 결정을 하고, 또 뭐 또는 사과나무를 심어서 가꿔야 되겠다는 그런 어떤 의지를 가지고, 그리고 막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인지 과정, 그것이 심리적인 이제 정향이 되고 그것이 행동의 원천이 되는 이 모든 인지적 과정에 해석, 판단, 결정, 의지, 노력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뭐냐면 각자가 가지고 있는데 그 내적 기준을 우리는 그 사람의 경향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람의 경향성이 성격이고, 성격이 정체성이고, 정체성이 그 사람, 그 사람의 욕망의 구조라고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것을 우리는 나라고 부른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느냐, 무슨 결정을 하느냐, 무슨 판단을 하느냐의 아래에 나라고 하는 정체성, 경향성, 욕망의 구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붓다는 이게 문제네. 처음에 분별이 문제였는데 그 분별을 하게 하는 기준이 문제였고 그 기준을, 기준이라고 하는 결국 나라고 하는 개념이더라. 내가 문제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 내가 저것이 사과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은 지각이지만 그 지각 알아차린 것 다음에 이래야 되겠다 저래야 되겠다 이것은 저것이다 저것은 이것이다 라고까지 판단하거나 결정할 필요는 없다. 그게 어, non-judgmental awareness잖아요. non-judgmental, 비판단적 awareness, 주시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한자로 풀면은 지각하지만 평등심. 이때 평등심은 아무렇지 않다. 마음이 동요하지 않는다. 이거다 저거다 판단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저게 사과라고 하는 것을 모르면 그건 혼수 상태고, 사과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이 사과가 뭐 유기, 유기농이다, 농약이 많다, 뭐 이런 부터 시작해서 이렇다 저렇다 그 사과에 대해서 해석하고 판단하고 결정하지 않는 것. 그것을 평등심이라고 한다. 거기까지 안 가야 되겠다. 분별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 왜냐하면 분별하는 한, 분별하는 한, 분별하는 나라는 것이 있고 분별의 대상이 있어서 세상은 언제든지 쪼개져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내가 있는 한, 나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욕망의 구조고 경향성인데 이 경향성이 있는 한 문제는 끝이 안 난다. 이 찌꺼기는 영원히 떼어낼 수 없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붓다는 두 번째 그 붓다의 깨달음도 결국 보면 두 번째 버림이다. 버린 거예요. 분별하는 마음을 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어, 내가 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버려진 게 아니고 이런 사정들이 분명해졌을 때, 이런 정황이 분명해졌을 때 스스로 버려졌겠죠. 이 즐거움의 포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버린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진절머리가 나면 저절로 버려지겠죠. 더정이 없겠죠. 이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think, 생각하지 말고 see, 보라라고 하는 거죠. 보면 저절로 이것은 버리는 게 아니라 버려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 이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인간 존재의 딜레마. 우리는 행복을 바라고, 행복을 바라는 나가 있죠. 나는 행복을 바라죠. 행복을 위해서 애를 쓰죠. 그런데 괴롭잖아요. 이 네 가지를 나를 버림으로써 또는 나가 버려짐으로써, 즉 분별하지 않음으로써, 분별이라고 하는 행위가 버려짐으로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 없음이 실현되는 거죠. 그죠? 그냥 다, 다 살지만 나라고 하는 개념을 굳이 가지고 살 필요는 없다. 셀프 이미지를 굳이 떠받들고 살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내가 없고 그러니까 행복을 바라지 않습니다. 행복을 바라지 않으니까 애쓰지 않아도 돼요. 애쓰지 않으니까 당연히 괴로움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 전체를 뒤집어 버린 것이죠.
나라고 할 만한 것은 없다. 행복을 추구한다고 하는 이런 게임을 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억지로 애쓸 필요는 없다. 그래서 그런 속에서 괴로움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붓다는 이런 길을 걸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행복을 바라고 필요하다면 조금 쓴맛을 보고 괴로움도 감수하면서라도 행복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붓다는 이 문장을 정면으로 뒤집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교를 단순히 그냥 명상, 힐링, 그리고 뭐 스트레스를 조금 줄이, 줄여서 그 에너지를 성공하는 데 쏟아부어서 어, 성공과 행복을 가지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많이 오해를 하는 거고, 또 지금 사실상 서양에 소개된 meditation의 상당 부분은 이제 그렇게 마케팅을 했죠. 예, 그렇지만 예, 결국 붓다는 두 개를 버렸다. 또는 정확하게는 상황이 명확해졌을 때 그 두 개는 그냥 자연스럽게 버려졌다, 포기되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 감각적 즐거움의 포기, 두 번째 지적인 분별의 포기. 이 두 개가 붓다가 진정으로 내려놓은 것이고 깨달음의 맥락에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 오늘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